안녕하세요. 강화 16대 원주민 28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 오늘도 멋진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양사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강화대교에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으며 조그만 야산자락 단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뒤뜰이 이쁘기 때문에 뒤뜰부터 소개해드리는데요. 이렇게 자연 측백나무로 울타리를 아주 곱게 한 1.2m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저 멀리 바다가 아주 조금 벌판 건너 보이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강암을 깔아 놓으셔서 여기서 뭐 바베큐 놀이라든가 그런 거 하기에 아주 용이하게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잔디밭이 넓게 깔려져 있고요. 소나무 있고요. 가장자리 저 창고 하나 있고요. 그리고 보일러는 난방은 가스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뒷모습에 주택의 뒷모습이고요. 이렇게 앞으로 거실로 들어가는 문이 하나 있는데 돌아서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밭 있고요. 인근에 이렇게 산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밭도 있고요. 그리고 몇몇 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측면인데 잔디 깔려져 있고요. 가장자리 따라서 이렇게 꽃나무 몇몇 심어져 있습니다. 앞으로만 마당이 그러니까 둘인격이 된 거죠. 앞에도 이렇게 잔디밭이 있고요. 그리고 화단에 꽃나무 그리고 무슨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냘픈 코스모스가 하나 피고 있고요. 옆집에도 몇몇이 있기 때문에 외롭지는 않은 동네가 되겠습니다. 우리 집의 모형은 이렇게 거의 일자로 되어 있고요. 기역자로 되어 있네요. 아주 디자인이 내부로 들어가도 아주 특이하게 예쁘게 해 놓으셨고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여기 한 2대 정도 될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측백나무 울타리, 자연 울타리가 돼 있어서 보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철제로 되어 있는 펜스보다 한결 자연스럽고 보기가 좋고요. 데크가 이렇게 뒤로 가는 측면 데크가 있고요. 앞면 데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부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구마 농사져서 캐 놓으셨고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현관 나오고요. 그리고 신발장이 커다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야? 다용도실 같은 게 이렇게 현관 밖에 있고요. 그리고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거실, 큽니다. 거실 공간이 얼마느냐 하면 뒤로 가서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널찍합니다. 널찍하고요. 그리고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 가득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주방 시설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늑하게 소파 놓을 자리 등이 요 칸을 막으면 방으로 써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여겨집니다. 식탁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가면 방이 있습니다.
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또 다용도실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탁기, 냉장고 등이 있고요. 여기서 나가면 이제 부엌에서 직접 뒤뜰로 나가는 문도 있으므로 요리해 갖고 뒷마당을 이용해서 식사를 하셔도 운치 있는 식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여겨집니다. 건너편에도 창문이 있고요. 여기도 창문이 있고요. 창문이 커다란 창문이 앞뒤로 있고요. 앞에도 뒤에도 뜰이 있듯이 이렇게 커다란 창문이 앞뒤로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이 널찍하고요. 그리고 엉덩이 화장하는데, 그리고 얼굴 화장하는데 별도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 농이 있고요. 그리고 창문 너머 자연. 여기는 조그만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은 이렇게 예쁜 등이 있고요. 예쁜 창문이 있고요. 또 꺾어서 올라가면은 이제 2층 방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주인이 2층 방을 메인으로 쓰시는 것 같으네요. 이렇게 침실 있고요. 침대 있고요. 그리고 창문이 이쪽으로 저쪽으로도 여기 올라가면 바다가 저기 멀리 조금 자세히 보입니다. 뒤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붙박이 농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세면대가 있습니다. 이처럼 정말 남향으로서 아늑한 동네, 그리고 몇몇 어우러진 야산자락 약간 지대 높은 것, 주인께서 디자인 특별히 이쁘게 구상하신 것, 뒤뜰 이쁜 걸 구경 오시면 정말 자연에서 이것이 전원주택이다 느끼시며 살 수 있는 그런 주택이다 여겨집니다. 여러분들 구경 오시길 바라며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